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희 네 시부터 또 이렇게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박성훈이고요.
맞습니다. 네, 송미영 또 함께 하겠습니다.
네, 저희 네 시부터는 어떤 상품이죠?
네, 저희 아이들을 위한 유산균을 추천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네.
씨제이 제일제당에서 나온 피부 유산균 바이오 키즈 플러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아, 맞습니다. 어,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산균 제품이에요.
네.
지금 일단 좋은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포켓 하나씩 들고 다니시면서 하루에 한 정씩 한 포켓씩 이렇게 드실 수가 있다는 거고, 일단 오늘 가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가격이 어, 사만 칠천구백 원이죠.
네.
음, 사만 칠천구백 원에 오늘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있고요.
맞습니다. 두 달치 분량 두 박스를 여러분들께 사만 칠천구백 원 무궁화의 초특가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습니다.
음, 그쵸, 그쵸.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평소에 그 유산균 제품, 뭐 유제품 이런 거 많이 드세요?
음. 유산균을 따로 영양 그 소를 따로 영양 그 뭐지?
음. 음. <laughs> 영양 분석표?
<laughs> 아니 아니. 하여튼 그 유산균을 캡슐로 따로 섭취를 하고요.
네. 아, 정말요?
네네. 섭취를 해야 돼요.
오, 오, 어떤, 알, 알고 있습니다.
해야 됩니다.
<laughs> 아니, 저도 집에서 그 유산균이 또 배변 활동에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되게 좋다고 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집에서 저희 어머니가 직접 발효를 시켜가지고 요구르트를 넣어가지고 그렇게 좀 그 유산균을 배양을 해가지고 직접 요구르트를 만들어 먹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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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근데 그게 되게 귀찮아요.
그쵸.
며칠을 갖다가 얘를 갖다 숙성을 시켜야 돼.
음.
그래야 그 윤, 그 유산균이 제대로 살아있다고 해가지고 집에 집에 그 냄새가 아주 나, 난리 난리, 생난리.
네. 음, 맞습니다.
생난리.
생난리.
네. 근데 오늘 여러분들 드리는 건요, 뭐냐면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정말 편해요.
네. 네. 음.
그냥 지금 한 달에 일 개월치 분량이 들어가 있고 요렇게 스틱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에 그냥 급히 나갈 때 요렇게 딱 하나만 들고 나가시면 그날의 유산균의 그 양을 그냥 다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뭐 일일 세 포씩 챙겨 드세요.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그게 아니고요.
음, 그쵸?
이 한 포로.
음.
왜냐면 아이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자주자주 이렇게 먹으라고 할 수가 사실 좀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딱 일 일 한 포 정도만 가볍게 드시면은 좋습니다.
네. 음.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또 지금 환절기라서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몸이 굉장히 좀 예민하신 분들은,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되게 고생할 그런 딱 계절이거든요.
네. 음. 그럼요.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유산균을 배변 활동을 잘 되기 위해서 보통 섭취하는데 성은 씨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또 예민하시기 때문에 네, 피부를 위해서 유산균을 섭취하고 계시거든요.
음. 네. 어, 맞아요. 지금도 막 뭐 나가지고. 네. 그쵸.
그래서 보통 생각하실 때 흔히 유산균 하면 배변 활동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음. 네. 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오늘 보여드린 유산균은 특히 그 피부 때문에 정말 고생을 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네.
우리 아기들.
맞아요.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만든 제품이 이 제품을 선보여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피부가 되게 예민하고 약간 그 봄만 되면은 괜시리 간지러우신 분들 계시잖아요.
음. 네.
저희 언니도 비염 때문에 되게 고생을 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꽃가루 알레르기도 있고 막 강아지나 뭐 동물 곁에는 진짜 가지도 못해요. 저희 언니는.
네. 음.
그리고 괜히 막 여기가 뻘겋게 좀만 긁어도 뻘겋게 막, 어, 막 일어나고 피부가 그것 때문에 되게 고생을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유산균을 계속 꾸준하게 먹어오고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사실 집에서 그렇게 며칠을 갖다 걸려가지고 그걸 해먹기가 되게 귀찮거든요, 사실.
맞습니다.
그럴 때 요걸 하나씩 들고 다니시면서 드시면 좋으니까 그게 너무 편하, 편하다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사실 집에서 만든 유산균이나 아니면은 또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유, 그냥 뭐 요구르트 먹는 유제품 그것들과 지금 저희가 보여드린 유산균 키즈 플러스와 다른 점은 뭐냐면요.
음. 음. 유제품. 음. 그쵸. 음.
유산균은 맞아요.
네.
요구르트 유산균 맞아요.
음.
근데 중요한 게 우리의 몸속까지 도달하기 전에 사멸해버린다는 거.
음. 맞아요.
그것 때문에 입으로는 들어가지만 실제로 내 몸속까지 그 유해한 성분들이 퍼지지가 않는 것.
음. 네.
이게 문제거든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식품이 아니라 따로 이런 영양가로 따로 먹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거든요.
음. 그쵸.
네.
근데 정말 말씀 잘해주신 게 저희는 저희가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유산균은요.
음.
어, 사실 시중에도 유산균 들어간 제품들 많아요. 유제품들 굉장히 많지만 오늘 저희
네.